어휴, 뭐야. 아이, 잡히면 포장당하네. Moving Out이라는 게임이고 이삿짐 나르는 게임인데 본편은 이 날짜에 나온 거겠죠? 제가 지금 받은 거는 데모 버전인데 본편은 2만 얼마로 기억하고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생김새 하는 것 같고, 머리 색깔, 이거는 피부 색깔, 장신구라고 돼 있는데 눈하고 장신구 통합이네요. 이거는 헤어스타일이고, 몸통은 뭔가 타고 있는 거랑 그냥이랑 두 개네요. 뭘 타고 있는 거지? 아무튼 이거는 2P겠죠? 여기는 게임기로 할 때 4P까지 되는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고, 아무튼 2P도 가능한 것 같아요. 어이구, 필수 교육부터 해야겠죠? 필수 교육.
You're probably asking yourself, gee, I don't know anything about moving furniture.
WSAD가 움직이는 거고, 마우스는 뭐 아직까지는 없네요.
Well, you're in luck. This training module will provide all the necessary information you need to be a picking up objects is an essential moving technique. We've tried kicking them, but this way is much faster.
좌클릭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Well done.
누르고
Did you know jumping was invented by the Vikings?
스페이스.
Moving solo? No problem. Lift heavy objects with your back.
혼자 옮길 때 더 가벼워진다는데요.
You can also throw items, but don't worry, these boxes are trained for this.
들어서 이거 누르고 있어야지 들고 있네.
Nice. For faster moves, try throwing objects. The ground will catch it.
둘이 있을 때는 저렇게 큰 것도 던질 수 있나 봐요.
Every mover's arch enemy, fragile objects. Don't drop these sensitive doodads.
배송지역 외에 다른 곳은 깨지고.
A ghost! Slap him out of the way if he gets too close. He was friendly. Who you gonna call?
찰지구나, 찰지구나.
I ain't afraid of no ghost. Oops.
Oops.
Take that, mailbox.
이거는 왜 때리는 거지?
Always focus on what needs to be moved next.
Q.
You're almost there. I believe
Q를 누르면은 옮길 게 이렇게 나오나 봐요. 어휴. 어이짜.
you did it! You're much better than the Pomeranian we tried training last time.
포메라니언보다 낫다네요.
Congratulations, FAR.
다음. 폴린의 집. 14개가 있고, 시간에 따라서 골드, 실버, 브론즈 그런 게 있나봐요. 대충 이렇게 옮기면 된다. 반짝거리는 것만 하면 되나 본데요. 고! 반짝거리는 것만. 흐이짜 흐이짜. 근데 물건 다 던져도 되는 건가 이거? 봐 들어서 돌아서 다 질질 끌리는데. 냉장고 콘센트 냈다 <laughs> 먹어버리고. 구석으로 밀어야 되나? 의자. 이거는 전자레인지인가? 토스트기. 의자.
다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하면은 감점 당하나? 들어서 얘는 안 되네. 그리고 왜 택배 상자가 여기 들어가 있어? 던지고, 아, 위에 것도 같이네. 들어서 마지막은 침대인가? 어휴, 꼈다, 꼈다. 어휴, 꼈다. 자, 마지막까지. 굉장한 운동이었군. <laughs> 의자도 제대로 망가뜨렸네. 작업을 완료하면은 추가 목표, 창문 부수기. 이거 밑에 있는 플라밍고도 가져오는 거였네요. 곰팡이는 이렇게 있다 알려주는 거겠죠. 다음은 무시무시한 저탁. 욕실이 없어? 욕실이 없네. 볼일은 어디서 봤나? 이거 깼다 깨고, 감점은 특별히 없는 것 같으니까 깨도 되겠죠? 그냥 시간만 따지는 것 같으니까 부서지든 <laughs> 말든 뭐 상관 안 하고 가는 걸로. 다음은 의자인가? 그 의자가 막 탈출하네.
어디 갔어? 어이, 왜 자꾸 돌아다녀 이거. 으이짜. 왜 얘도 탈출하네? 못 나가게 막아야 되나? 도망간다. 길막이 안 되는데. 길막. 유령 있는 쪽에도 뭐가 있네요. 나왔네. 들어가세요. 밀어서 길막하고. 다음은 뭔가요? 저거 액자 나왔네. 액자 떨어진 거 보니까 액자도 뭐 추가 목표 그런 거겠죠? 들어서 두고, 추가 목표는 왜 같이 나오냐 이거. 나오자 나오자. 어이, 추가 목표는 그냥 있는 거겠죠? 어휴, 꼈다. 어휴, 침대. 다음은 테이블. 의자. 의자 또 나올 것 같은데 저거. 들어서 이 빨간 의자도 탈출하나? 의자. 빨간 것도 탈출하면은 잡아야 될 게 많은데.
던지고. 빨간색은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휴, 뭐야, 뭐야, 뭐야. 그이짜. 피아노가 막 달려오네. 요거는 뭐야, 머리만 들고 가네. 던지고, 이것도 던지고, 어예, 어예, 들어서 던지고, 어예, 어예, 으이짜. 던지고, 어예, 갑자기 왜 따라와. 허이짜. 어휴, 뭐야. 아이, 잡히면 포장당하네. 이제 유령 앞에 있는 게 마지막이겠죠? 그래서, 오예, 유령은 안 타네. 시간은 은메달이고, 머리, 가운데 머리가 그거였나? 예술품 가져오기가 아니라 망가뜨리기인데. 한글 버전이 지원되니까 좋네요. 마지막 거. 개구리 게임 같은데. 개구리가 강 건너는 그 게임 같은데요. 왜 개구리가 있네. 스킵하고 말이 안 나오네. 개구리도 같이 건널 수 있는 건가? 물건들을 앞에다가 두고. 뭐야, 개구리 밟혔는데?
그리고 개구리 또 밟혔는데. <laughs> 누가 이렇게 큰 오락기를 가지고 다니는 거야? 다 가져왔나? 개구리는 안 잡히는데요. 건너고, 악어도 건너도 되나? 악어도 건너지네. 개구리는 안 타는데요. 내가 마지막에 차에 탈 때 개구리도 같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추가 목표겠죠? 괜히 있는 건 아닐 거고. 으이짜. 낀 것 같은데. 다시 어디 갔어? 이게 내가 들고 있던 건가? 아, 저기 옆에 생겼구나. 옆에 생겼고, 또 실버로 내려왔네요. 그리고 이자, 어이구, 들어서 가자, 가자, 가자. 자, 어이구, 뭐야, 벌써 브론즈네. 마지막에 개구리도 데려와 볼까요? 으이짜, 어이, 개구리 데리고. 차가 좀 빠른데? 왔네. 가자. 가자. 자, 타세요. 아, 이렇게 태워야 되는구나. 갑시다.
추가 목표가 악어랑 개구리는 됐는데 카페인에 <laughs> 저런 운전자는 뭐지? 치이는 게 미션이네. 그럼 이렇게 4개 끝났고요. 3월 28일 이미 지났으니까 본판 나와 있겠죠? 나와 있겠죠가 아니라 나와 있던데 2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해요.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해보고, 오늘 이 데모 버전은 2P 잠깐 해보고 끝내죠. 엔터. 얘는 뭐 선인장이랑 그런 거 있네. 엔터 스페이스. 1P는 뭐 그대로 움직이는 거고, 2P는 화살표네요. 드는 거는 스페이스가 드는 거네. 1, 2, 3, 4. 얘는 뭘로 드나? 키를 바꿨으니까 들어서 둘이서 들어가지고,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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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줘야지. 이거 나가지. 왼쪽 왼쪽, 아예 뒤로 백시다. 왼쪽 오른쪽 나가서 둘이서 드니까 느린 것 같으면서도 빠른 것 같게. 어휴, 왜 이게 들어졌지? 아무튼 이제 2P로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뭐 둘이서 뭐 나눠 들거나 같이 들거나 하면서 친구들끼리 내기해도 되겠네요. 뭐 <laughs> 이걸로 내기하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누가 빨리 옮기나 내기해가지고 뭐 그런 거 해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2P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알고 있고, 뒤에 빈칸 두 자리는 게임기인지 아니면 온라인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제 다음에 본편 이미 나왔으니까 본편 이제 기회 되면 한번 해보고 끝내죠.